이 경기 푸, 푸저전.
네, 푸저, 푸저. 좋죠, 푸저.
푸저자 위치부터 봐봐야죠.
자, 위치 가로.
네, 아, 프로토스가 다섯 시네요. 여기는 이제 노양심, 노양심 게이트를 할 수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약간 운이 안 따랐다 볼 수 있고요. 조강님 다시 갔어요. 다시 왔다고 뭐죠 저거 도장만 찍고 계속 가시네요.
네, 약간 박쥐 같은.
그렇죠, 네. <laughs>
자, 푸르르님 오랜만에 출전하셨고 개인 리그도 출, 그 지금 사, 개인 사정상 출전 못하고 계신데,
아, 그러시군요. 근- 그런데 팀을 위해서
네, 오랜만에.
지금 이제 원피스 팀이 한번 이겨줘야죠. 이길 때가 되긴 했어요.
네.
자, 이제 맞춤.
아, 제, 제가 푸르르님을 기억하는 거는 이제 현서님이 처음 오셨을 때
예.
푸르르님이 한 열 번 덤볐어요.
아,
근데 똑같은 빌드에 다 열 번 그냥. 아, 근데 끝까지 그 덤비는 그 모습이 참, 네.
사나이, 사나이 나왔네요.
아, 역시 잘하는 사람들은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이 probe가 지금 여기, 여기 서치를 갔는데 차라리 대각선 가서 아홉 시 가는 게 낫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 저도, 저도 이틀 동안, 저도 삼 일 동안 ladder를 엄청 열심히 돌렸는데 이백 점 떨궜다가 다시, 다시 올라왔습니다.
어우, 저기로. 야, 지금. <laughs> 예. 올렸나요?
네.
역시 잘하시는 분들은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네. 기-, 샷건 두 번 쳤죠?
휘두라님 일곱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자, 지금 probe가,
감사합니다. 네, 네. Probe.
probe가 삼룡이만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선게이트, 선게이트이기 때문에 위치 파악해서 zealot 달릴 생각하고 계시고요. 드론은 운 좋게 one search.
네, 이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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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마당.
그렇죠. 이거는 그거 막는 빌드죠. 이 선게이트.
네, 십마당. 그 선게이트에 최적화돼 있던 십마당.
자, 드론 이제 보면은 네, 파악. 드론 뭐 빼도 상관없죠 이제. 아, 가스러시 하나요?
가스러시 할 필요 있나요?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또 이렇게 헬, 헬분들 경기는 또 모르기 때문에
네, 돈 아깝죠? 아, 예, 그쵸. 함부로.
지금 프로토스가 약간 zealot을 찍을 느낌을 팍팍 주고 있기 때문에 가스러시를 굳이 안 할 되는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이제 사저글릭이냐, 육저글릭이냐 갈리는데 그냥,
신게이트 봤으면은 일단 육저글링 찍겠죠. 아무래도 probe도 와 있고.
네, 그냥. 어, 요거, 요거는 약간, 약간 방해 좀 좋을 것 같은데, 아, 예, 그쵸. 투 zealot 이후에 넥서스.
일단 사는, 사는 게, 어, 지금 그 뭐죠?
아, 아, 근데 뒤에 자리.
이게 지금
뒤에 자리 내주면.
맥킨레인 나플라님 여덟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예, 저글링이 한 번에 안 찍히고 하나씩 찍혔어요 방금. 자, 드론 한 개 죽을 것 같고요.
어,
살았죠? 나이스 컨트롤. 아, 드론 어디 가죠? 네. 와, 저 드론 용감해요. 피가 사였는데 용감하게 갔습니다. 저기서 probe가 때, 때릴 수 있죠. 저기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인데
네, 저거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저기서 저기 미네랄 찍어놓고 스탑, 스탑 한번 눌러놓으면 probe가 알아서 공격합니다. 아, 지금 공격을 안 하네요.
아, 이, 이런.
앞, 앞, 앞마당에도 네, zealot이 좋은 자리에서 열심히 패고 있고요.
아, 이거 지금 멀텟이 안 되세요, 푸르르님.
아, 지금 ling이 왜 갇혔죠? 야, 이거 참, 이건 안 되죠. ling 본진에서 손해 많이 봐요. probe가 서, 네.
네, 그래도 앞마당은 걷어냈는데 여기서 지금 zealot이 사 킬.
사 킬이에요. 네, probe가 supporting을 너무, 너무 잘했어요. 이거는 공일업 효과 났어요, 진짜. 공일업 이상 효과 난 것 같아요, 지금.
이러면서 앞마당, 가스, 코어까지.
이게 지금 프로토스가
일단 앞마당에서는 잘 마-, 막아내고 있는데 여기가 너무 아프죠? 아, 여기도 마-, 막았네요.
본진이 그렇죠. 근데 본진도 이제는 예, 근데 이게 막은 게 막은 게 아닌 게 ling을 너무 많이 찍었고요. 지금 드론 제할 타이밍인데 ling을 너무 많이 찍었고, 지금 프로토스는 포지도 없이 앞마당이 완성이 됐어요. 포지 인제 인제 짓고 있고, 프로토스가 너무 좋죠, 기분이.
포지도 없이 코어 먼저 선으로 올리시고.
네, 이제 인제에서 그렇죠. 인제에서 뭐 캐논 하나 안, 안전빵으로 지어주시면은 프로토스가 기분이 완전 좋죠.
아, 오늘 유자님이 어디로 가셨죠?
프로토스가
항상 게임 양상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는데.
예, 유자님, 가짜님, 네. 아, 저, 저기가 드론이 인제 나오고 있어요. 지금 Stargate, 어, Stargate 아직 안 올라갔네요. 어쨌든 뭐 Stargate 곧 올라갈 수 있는데 lair도 없고요. 이렇게 된 이상 네, 아예 그냥 드론 한번 쭉 째버리십니다. 프로님은
네, 조일장식으로 천천히 사회처리 노래요.
노래요. 자, <laughs> zealot 저 아까 저 zealot
어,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요? 그냥?
그렇죠. 들어가야죠. 이거는 캐논 없으니까 들어가서 빌드도 한번 확실하게 확인하고.
아, 히드라님이 그래도 드론 안 잡힌 건 좋은 거라고.
근데 지금 ling이 그렇죠. 네, 드론이 자, 전화가 큰일 났네요.
네, 전화 왔어요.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도 바꿔야 되는데 이제
앱등이.
그렇죠. 네. 한 번 쓰면 빠져, 빠져나올 수 없다는 마성에.
아, 저는 드디어 빠져나왔습니다.
어, 뭘로 빠져나오셨나요?
갤럭시로. 갤럭시로.
갤럭시로. 갤럭시 뭔가요?
어, 네네네.
괜찮나요?
그 녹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 저도 녹음기는 필요한데.
네, 일해보니까 녹음이 너무 중요해서.
그렇죠. 아이폰 녹음 안, 제공 안 되는 게 너무 안 좋아요.
네, 그리고 한국 아이폰 에이에스가 이 정도인지를 저는 한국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
끔찍하죠.
미국은 그냥 가져가면 바꿔주거든요?
리퍼. 예.
보지도 않아요. 그냥 딱 리퍼폰으로 바로 줘요. 한 세 번 바꿔주거든요?
어, 그런가요? 저도 옛날에는 그냥 바꿔줬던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너무 많이 따져요. 말이 많아가지고.
어, 뭐, 어, 어, 지점마다 다를까요?
네.
저 있는 데는 그냥 가져가면 보지도 않고 그냥 바-, 바꿔주던데.
그 일단 그 다 외주를 줘가지고 그 수리, 아, 네, 질러 질러 내기랑 커세어
<laughs> 아, 맞아요. 그런다고 내기 띱니다. 지금 예, 공이, 공일업이 빠르진 않았기 때문에 공일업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압박이죠?
저글링 삼 킬.
저글링 신났어요.
네, 그래도 이미 히드라가 찍혀 있고 lair까지 올라가고 있고 드론 수도 적절하게 이 정도면 뭐 많진 않지만
그렇죠. 지금 세 번째 멀티에 드론이 좀 더 붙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나오는 것 자체로 예, 지금 드론이 못 나오고 링이랑 히드라가 다 찍히기 때문에
네. 아둔을 못 올린 게 아마 실수 같죠? 이 저글링 들어온 거 때문에 신경 쓰시다가 예, 요거 요거 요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겠네요. 네. 아둔이 어, probe 잡았어요. 드디어 원수 같은 링 잡혔고요. 자, 이거 사실 무난히, 무난히 막히죠.
네, 요것만.
지금 공일업 zealot도 아니어가지고.
네, 뭐 공일업 되더라도 이미
그렇죠. 발업이 안 되니까 의미가 없어요.
네, 어어 corsair 두 기는 좋아요. corsair 두 기 이러면서 아, 아 흔들려요, 흔들려요.
overlord 하나 정도 흔들어 수 있겠죠.
저거 흔들려요.
자, 이러면서 컨해줘야죠. 일단 병력은, 병력은 아홉 시에다 어떻게 찍어놓고.
네, 히드라는 발업 됐고, 아, 드론 비비기, 드론 비비기인데, 어, 잠깐 드론 몇 기 잡는 게 중요해요.
아, 앞마당 overlord.
드론 일단 한 기,
그렇죠, 지금. 자, 드론 두 기.
두 기,
아니, 이거 잠깐만, 왜 이렇게 병력, 병력 앞마당에 있는 거, 어우, 영, 영러시 가나요? 발업도 안 된 저글링으로?
어, 뇌정지죠?
이제 발업도 안 된 링으로.
자, overlord 두 기째.
이거는 투캐, 아, 이거 안 돼요.
아, 예, 아니에요.
보셔야 돼요. 그렇죠. 빼셔야죠.
천천히 해도 돼요, 차라리.
차라리 안 맞, 예, 이거 지금 프로토스가 아까 링 두세 개 들어간 거에 흔들려가지고 그렇게 불리한 상황까지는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캐논도 세 기까지. 드론 뭐 충분히 찍으셨고, hatchery가.
예. 뭐 드론 이제 한 번만 정도 더, 더 찍어서 아홉 시 붙이면은 적어도 뭐.
네, overlord만 그만 잡히면 돼요. overlord 지금.
그러니까 지금 오버가 이게 잡힐 이유가 없는데. 자, corsair, corsair 한 기, 두 기 떨었어요.
어, corsair 두 기.
아, 좋아요.
네, 아닙니다. 플리커님 경기력이 좀 더 아쉬운 것 같네요.
예, 클리커님 아까 전에 그렇죠. 이거 사실 그 아줌마 제 타이밍이 올라가서 바로 뺐으면은 지금 방금 굉장히 큰 피해를 줄 수가 있었는데.
공일업까지 했는데 토스가 corsair를 두 기나 잃어버려서
그렇죠.
네, zealot도
공일업 corsair에 일업 zealot인데 지금 병력이 딱히 뭐 할 수, 할 수가 없죠.
없죠.
발업이 안 됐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적어도 드론 잘 째고 있고 hatchery 여섯 개.
그렇죠. 지금 드론, 야, 저 지금 드론 칠 타이밍이죠. 좋죠. 이제 저거는 병력 쭉쭉 찍을 수 있고요. spire 올라갑니다.
제이피오구이피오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지금 바, 바로 공발업 zealot 드디어 출발하는데 이제는 저그가 히드라만 쭉 뽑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설님들이 살짝 저그편인 것 같아요. 좋아요.
저그 편이 아니고요. 원피스 팀입니다. 원피스 팀. 항상 약자를 응원하는.
사실 테란 빼고는 맵을 안 타죠? 다른 종족들은?
네?
네?
그런가요?
네, 테란은 맵을 너무 많이 타갖고.
그런가? 일단 히드라 지금 빼고 있고요.
아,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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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자님 오셨네요. 저희 선생님. 어, 어, 예, 공일업 질럿, 공일업 질럿, 공일업 질럿.
야, 저그가 방금 아, 지금 히드라고의 본진, 히드라고의 본진가 있죠?
아, 멋은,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 예, 멋있어가지고.
이거 저기 셋이 있는 거 보면은 막혀요. 이 zealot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막히면은
아, 근데 히드라가 너무 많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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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그냥 이러면 플리커님 돌이킬 수 없, 없습니다 이제.
네, 이것까지 잡히면은 커세어가 지금 다섯 개인데 아까 두 개 안 잡혔으면 괜찮았거든요?
이거 어떻게 살려야 돼요? 살려? 그리고 지금 공일업 믿고 딱 다 다섯 개까지 뽑은 것 같, 같아요. 지금 스커지 한 방에 죽이려고.
네, 이게 요런 히드라 위치는 아마 드랍을 생각하신 게 아닐까.
근데 지금 예, 아까 그렇죠. 아무래도 견제, 견제 대비하는 위치에 있죠.
네.
그리고 이제 templar 조합되어 있는데 아, 프로토스한테 병력이 좀 약간 초라하죠. 많이 초라하고 인구수도 비슷하고요.
근데 방금 그 질럿이 굳이 나갈 필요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한번 간을 한번 보러 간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방금은 커세어가 이제 못 돌아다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안 돌아다녔기 때문에 간 보러 나간 것 같은데,
아, 경기는 렉이 없습니다. 혹시 제 방송이 끊기나요?
야, 지금 저거는 지금 라, 에그 다, 다 히드라죠? 쭉쭉 찍어서 이거 아, 뮤탈이네요. 영뮤탈.
아, 영면대.
이렇게 되면은 이러면 플리커님이 좋죠?
어, 이러면 커세어 좋죠?
지금 그 프로님은 커세어를 다시 모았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다시 모았어요.
아, 오버, 오버 다 찍혀요? 아, 근데 인구수가 이미 저그가 더 많네요.
네. 근데 지금 커세어가 나가 있는 틈에 templar 끊어주면 되죠.
와이디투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지금 뮤탈로.
일 원 후원합니다.
그러면은 뮤탈을 할 일 다 한 거예요.
아니, 기저귀 값이 얼만데 일 원으로.
아, 근데 overlord 너무 많이 끊겼고요. overlord 끊겼고 지금 자 templar 끊어줘야 돼요.
네, 아, 이거 오버, 아, 뮤탈.
templar 샤 templar 어디 있나? 넥서스 옆에 있어요.
네, 빨리, 빨리, 빨리.
갑시다. 아, 네.
아, 아무것도 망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뮤탈, 뮤탈 망하죠. 과연 자, 커세어 왔습니다.
자, 찢기는 속도 보겠습니다.
뮤탈은 살살 살살 녹죠 지금.
찢기는 속도. 아, 네. 펼치는데,
아, 산게 좋아요.
펼치는데 펼쳐서 다 죽어요.
네, 어차피 뭐 그리고 이거 커세어를 본 순간 더 이상은 이제 이렇게 templar 찍어잡기가 안 되기 때문에 뮤탈에 쓴 자원은 뮤탈이 되게 비싸잖아요. 뮤탈에 쓴 자원이 그냥 이제 공중분해 됐다고 보면 되죠. 지금 영, 영 킬이죠? 뮤탈?
네, 영 킬 올다이.
영 킬에다가 열심히 두드려 맞고 있고 커세어 살려야 돼요.
네, 히드라.
커세어 죽으면 안 됩니다. 커세어, 커세어, 커세어!
네. 어, 아, 이 뮤탈은 싸우면 안 되죠?
살렸습니다.
이제 그래도 문제가 템플러가 세 개밖에 없고 이러면 지금 스톰.
역시 예. 근데 templar가 아까부터 나와 있어서 두 번씩 가능하니까 여섯 방이면은 이제 전세를 뒤집을 수 있긴 한데 물량이 예, 저그가
아, 네, 스톰이 여섯 방이나 나오네요.
이제 공일업.
저그가 사실 이게 자, 아, 뮤탈 굉장히 용감해요. 이거 한, 한두 대 맞, <laughs> 질럿 한 대 때리고 도망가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여섯 시를 템플러가 여섯, 여섯 시로 오면은 막을 수가 없죠. 저그는 언덕을 먼저 프로토스가 잡아버리면은.
네, 조금 더 길게 가야 되겠네요.
사실 저그도 지금 멀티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플리커니 자원이 많이, 플리커니 게이트가 너무 적었네요. 지금 자원이 많이 남고
네, 아, 긴장하신 것 같아요. 아마 이 팀리그.
인구수도 지금 막혀 있고요. 예.
네.
아, 이 플리커니 본진에 probe 진짜 많죠?
아우.
아까 전에 저기 테마카님하고 반대로. 어, 본진에 캐논 더 늘리나요? 캐논보다 병력? 자, 지금 뒤로 돌아가려고 그러는데 히드라 진짜 많거든요. 이거 나가면 안 돼요. 자, 이거 지금 모르죠? 어, 이거 나가는 순간 히드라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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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프로토스가 답이 없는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 자, 템 스톰 봐야 돼요.
근데 그래도 스톰 여섯 번.
스톰. 자, 한 번 잘 들어갔고요.
스톰 여섯, 아, 아, 한 번 제대로 갔어요.
기가 막혔어요.
한 번, 두 번.
자, 두 번, 두 번 잘 들어갔고요. 세 번.
자, 세 번째 어디 갔죠?
근데 물량 차이가 스톰이 빨리빨리 터져야 되는데,
아, 네, 근데 기본 병력이, 기본 병력 차이가 워낙 심해서.
아니 스톰이 빨리빨리 썼어야 되는데 약간 손이 느리셨어요.
아, 예, 경기, 아, 그래도 스톰은 다 잘 들어갔는데, 네, 기본, 네,
네. 이건 의미가 없어요. 네, 저그는 그냥 계속 들어가면 되니까.
네, 컨트롤,
그러니까 프로토스 게이트가 적어가지고, 네. 그리고 공 이업에서 안 돌아가고 있고요. 또
어, 스톰이 한 번이 안 나갔는데,
이게 좀 아쉽습니다. 스톰이 한 번에 여섯 방에 타라락 나갔으면은 뭔가 좀 프로토스 병력이 잡히기 전에, 아, 이거는 여섯 시를 안 나갔으면 여섯 시를 무난히 먹고 뭔가 이백 싸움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여기는 이제 밀려버리죠.
네, 아이고. 그 두 분이 개인 리그에서도 만났는데, 푸르르님이 이제 삼 대 영으로 이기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잠깐만, 지금 플리커니 앞마당에 캐논 때문에 막혔나요? dragoon은 못 나가죠? 아, 캐논을 여기가 저 게이트 위 캐논을 깼는데 다시 지었어요.
이게 아까 뭘 깼는데, 아,
히드라 압박이 오니까.
다시 오셔서, 아, 삼백 원.
그래서 예, 아하, 이 타이밍도 뺏기고 이병력 한 부대 정도 되는 병력 아쉽습니다.
공이업, 아, 공이업 됐을 때 싸웠으면 어땠을까? 아까는 공일업이었거든요.
아니, 아니, 그 싸, 싸울 때 공 이업이었어요. 제가 방금 아까 전에 싸우, 예, 나가기 전에 포즈를 확인했었는데 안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아, 예. 네, 저그 일하면서 하이브.
이러면 이제 프로토스는 무조건 여-, 여섯 시 먹는데 오, 온 힘을 기울여야 되는데 그때 저그는 뭐 테크 다 올리고 병력 다 뽑고 드론도 바글바글. 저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지금 어, 플-, 프로님은 한 시 멀티 가는 것만 끊어주시면 되는데 overlord가 딱 가고 있죠.
아, 이미 이 시야 밝혀놓은 자체가.
예, 시야 진짜 이거 짜증나요. 프로토스 하면은.
근데 아까 그 corsair를 잃지 않았으면은 요런 거 그래도 이렇게 귀찮게 해줄 수 있었는데.
네, 아, 코세어가 지금 다 어디 갔죠? 셔-, 셔틀 나왔는데 셔틀 이미 overlord가 셔틀 받고 대비도 되어 있어요. 하지만 셔틀 지금 드론이 많아서 스톰 적당히만 써도 대형 사고. 아, 아, overlord가 찾으러 갑니다. 뮤탈 두 기. 야, 이 뮤탈 아직도 살아가지고 여기서.
아, 뮤탈 두 기 남겨놨던 뮤탈 두 기. 아, 그리고 히드라 아까 세워놨던 히드라.
아이고, 내리지도 못했어요.
못 내렸습니다. 여기 뭐 탔는지 확인 혹시 하셨나요?
저는 못한지 못 봤어요.
저도 못 봤는데 아마 템 한, 템 한두 개에 zealot 탔겠죠? 사템이었으면은 너무 타격이 큰데.
아, 사템은 아니에요. 사템은 아닌데,
그렇죠, 네.
네, 마리오님, 마리오님 오랜만에 제 방송 항상.
템이었으면은 지치고 나갈 수 있죠. 아, 뮤탈을 또 모았어요. 뮤탈 또 모은 판단 좋죠. 뮤탈 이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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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이거, 이거 진짜 아파요. 왜냐면 지금 아직 스톰 없거든요.
아, 이거는 아, 너무 아쉽습니다. 네, 이거는 스톰도 못 쓰고.
네, 아, 여기서 많이.
근데 이거 뮤탈을 잡을 수가 있나요? <laughs> 지금 dragoon이랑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뮤탈이.
아, 아, 아,
자, 뮤탈 피가 다 빠졌지만 templar가 다 죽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아, 예, 이득, 게이덕. 게이덕.
개이득, 개이득. 템 하나 있죠? 스톰 한 방 쓸 수 있어요. 이제 어택 찍어도 될 것 같죠?
아, 히드라 공이요. zealot 공이요. 아, 근데 zealot은 많아요.
아, 근데 보통 저그가 방업을 찍는데 플리커님은 아니 푸르르님은 그냥 야, 스톰 대박.
어, 어, 어. 그래도 스톰? 스톰은 계속 잘 들어가거든요. 그냥 기본 병력이 지금 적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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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high templar.
templar 육 킬.
아, 아니죠. 그냥 싸우죠.
하지만 여...
아, 예, 물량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이미 저그가 너무 배부르게 다 째놓은 상태라 이제
예, 아, 저그가 아니 저그가 무슨 방업을 안 찍고 공업을 찍나요? <laughs> 자, 템. 일단 그래도 플리커님은 여-, 여섯 시를 어떻게든 확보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 해설자들이 말하는 이백, 이백이죠. 병력 다 갖춰서 뭐 리버고 뭐고 다 모아서 이백 한 번으로 끝장내는 수밖에. 와, lurker 만들죠 이제.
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못 나오게 하겠다 lurker로.
네, 네.
지금 observer tech가 observatory가 없죠?
아, 있어요. 옵저버 아까 미리 뽑아놨는데,
아, 있네요. 옵저버 나와 있네요. 네. 네, 의미가 없죠. 사실 지금 하이브가 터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ling만 뽑아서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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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가스 남은 거 다 울트라 찍어버리면은 토스는 이제
네. 이미 인구수도 저그가 굉장히 앞서 있고.
자, lurker. 지금 또 생각해보면은 러커가 공이업 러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죠.
아, 아프죠?
네, 이거 방어보다는 아, 옵저버 없어요.
아, 토스 공삼어? 아, 아, lurker, lurker.
옵저버 없어요. 옵저버 뒤에 있죠. 지금 zealot이 다 긁혔어요.
아, zealot, shield, shield 녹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스톰이
아, 네. 지지 타이밍 잡으시는.
스톰이 유의미하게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네.
네. 히드라, 아이고.
그리고 히드라가 막타 치러 옵니다.
네, 지지.
지지.
아, 오랜만에 원피스팀 승리.
프로님 깔끔한 경기력으로 오랜만에 등장하셔서.